그러니까 독서만 하기 불안해서 엉뚱한 걸 병행하고 계실까봐 굳이 병행하고 싶으시다면 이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립니다 라는 거고요. 이것의 전제는 독서를 하고 있다, 독서 습관이 잘 잡히고 있다, 글밥이 차근차근 오르고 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 아이의 문해력과 사고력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전제하에 병행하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항상 영상으로 소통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독서를 많이 하면 국어 성적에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는 뭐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요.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독서만 열심히 하다가 끝나지 않는 <laughs> 것입니다. 즉, 독서를 열심히 했으면 사실 책 자체를 더 많이 읽고 잘 읽게 하기 위해서 독서 습관이나 독서 교육에 관심을 가졌다기보다는 부모님께서 의도하신 바는 독서라고 하는 그 습관을 통해서 이 아이의 국어를 비롯한 전반적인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셨을 거예요. 독서만 하다가 끝나지 않도록 무엇과 병행을 하면 좋을까? 초등 시기에 독서와 함께 병행해 주어야 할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한 독서량이 아니에요. 읽었으면 읽은 내용과 그 경험들, 그것으로 쌓인 어떤 문해력과 사고력이 그 이후에 국어라고 하는 과목과 전반적인 학습에 필요한 능력으로 연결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는 점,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방법 세 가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병행해야 될 것은요, 어휘예요. 우리 아이들 책을 읽다 보면 책 속에서 등장하는 새로운 어휘들을 계속 만나게 될 텐데요. 아이들 성향마다 그 모르는 어휘가 나올 때마다 궁금해하고, 때마다 찾아보고, 때마다 그것들을 새로운 문장에 적용해보거나 본인의 대화에 실제로 써보는 아이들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사실 어른의 도움이나 적절한 그런 분위기 없이 그걸 자발적으로 굉장히 흔쾌히 하는 아이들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은 책에서 모르는 어휘가 나왔을 때 왜 안 물어봐? 네가 물어봤어야지. 모르는데 왜 그냥 넘어가? 라고 아이가 적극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인다고 그걸 질책하기보다는요, 그 어휘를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내용을 이해하고 있다면 이 아이의 그런 추론 능력에 대해서도 좀 네, 칭찬을 해주시고요. 또한 모르는 어휘가 나왔을 때 귀찮아하지 않고 그때그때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저희 아이들의 경우에는요, 어렸을 때는 종이로 된 사전을 봤지만 전자사전도 사용했었고요. 스마트폰 앱도 사용을 했었고요. 지금은 태블릿이 있어서 태블릿에 사전 앱을 깔아놓고 모르는 어휘가 나올 때 그 사전을 통해서, 어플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이 너무 귀찮지 않도록 바로바로 궁금할 땐 언제든 찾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두신 상태에서 이 아이가 네, 맘먹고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을 때 아, 정말 많이 그것들을 좀 격려해 주시고 그 행동을 다시 반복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주시는 건 부모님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이 어휘 하나의 뜻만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그 어휘가 한자어로 이루어졌을 경우에는요, 어떤 한자어로 이루어져서 이런 결과적으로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 번씩 그냥 가볍게 짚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막 너무 각 잡고 막 이거 무슨 글자야, 이거 한자 써봐 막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지만, 지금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활용하고 있고 학습에 필요한 용어들, 어휘들의 팔, 구십 퍼센트가 한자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자는 뭐 필수고 되게 많이 공부해야 되는 그런 과목이라기보다는 많이 알면 알수록 유리한 분야이긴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휘가 등장했을 때는요, 아, 그게 그런 의미의 한자어구나, 그래서 그 단어가 그런 뜻이구나 라는 거 한번 짚어주시는 정도면 좋고요. 새로 알게 된 어휘를 그냥 그 사전 속에서만 혹은 읽던 책에서만 지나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일상에서 한 번쯤 정도는 다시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많이 하는 그런 실수 중에 하나가 그 어휘를 가지고 아이한테 새로운 문장으로 만들어서 써보거나 말하게 하는데요. 사실 아이들이 그게 그렇게 즐거운 활동이라기보다는 어휘 때문에 하기 싫은 공부가 늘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요즘 아이가 새롭게 알게 돼서 써보려고 하는, 찾아봤던 어휘다라고 한다면 다 기억할 수 없다 하더라도 그 어휘들을 한 번씩 정도는 실생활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독서와 병행해야 되는 초등시기 중요한 네, 활동입니다. 바로 글쓰기입니다. 네. <laughs> 초등 때 글을 잘 쓸 필요는 없는데 많이 써볼수록 유리하긴 합니다. 이 쓰기라고 하는 건 많이 써본 사람이 훨씬 수월하고 또 잘 쓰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읽기는 열심히 읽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면 국어 성적 잘 나온대요. 독서하면 공부 잘한다 그래서 되게 열심히 책을 읽었으나 <laughs> 쓰기를 놓치는 바람에 중등에서 갑자기 좀 난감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글쓰기라고 하는 건 자신의 생각이 들어간 그런 글쓰기를 말하는 거고요. 받아쓰기 혹은 베껴쓰기를 통해서 글쓰기를 준비해봤던 아이들이 제 기준으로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부터 본인의 생각이 담긴, 본인이 머릿속에서 생각해낸 그 내용들을 글로 표현하기 시작하는 것, 그 시기가 네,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일주일에 한 번 글쓰기를 초삼부터 네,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사 년 동안 지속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줄 쓰기, 그리고 세 줄 쓰기, 분량에 구애받지 않고 생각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고요.
학년이 올라가면서는 분량이 열 줄, 열다섯 줄, 한 페이지까지 늘어나는 경험도 해보고, 초기의 글쓰기는 내가 생각한 것들을 자유롭게 쓰는 글쓰기였다라고 한다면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특히 오 학년, 육 학년 정도에는 주장하는 글, 즉 논술 쓰기에 도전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책만 읽다가 국어 성적 안 나온다고 나중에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독서와 함께 주 일 회 글쓰기 병행하시는 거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바로 독해 교재입니다. 책을 충분히 읽었고 읽고 있다는 전제하에 초등 시기에 고학년 때 독해 교재를 병행하는 건 추천을 드리고요. 말씀드렸어요. 독해 교재로 넘어가시라는 게 아니고요. 병행을 하자는 거고, 비중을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오 대 오 이상으로 독해 교재가 더 많은 시간을 잡아먹지 않도록 해주세요. 독해 교재를 활용할 때조차도 문학, 비문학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도 되고요. 그렇지 않은 교재여도 상관은 없는데, 중요한 건 독해 교재를 풀 때 이 지문을 읽고 몇 문제를 맞췄느냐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즉, 정답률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독해 교재를 활용하는 이유는 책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다양한 종류의 읽을 거리들을 경험해보고 그것들을 통해서 어떤 종류의 글이 나와도 나는 읽을 수 있어, 나는 읽기 근육이 있어, 나는 문해력이 있어 라고 하는 걸 확인하기 위함이거든요. 독해 교재 활용하실 때는요, 지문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지문을 읽어, 세 번 읽어, 다섯 번 읽어, 소리내서 읽어, 이게 아니고요. 이 독해 교재에 있는 전체 글을 읽고 가장 중요한 것 같은 문장을 찾아내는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이 단계가 지나고 나면요, 이 글 전체의 내용을 한 문장 정도로 요약해보는 훈련도 아주 유용합니다. 이 국어에 대해서는요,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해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혹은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성적이 나온다라고 하는 아이들마다 편차가 굉장히 큰 과목이고, 초등 시기를 무엇을 하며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사실 중고등에서 국어 성적만큼은 큰 변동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초등 시기에 부모님들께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정말 중요하다, 나는 다시 돌아가도 정말 독서에 많은 힘을 줄 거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우리 부모님들께서 사실 현실적으로 책만 읽게 하고 있기에 너무 불안해 하셔가지고요. 그렇다면 병행, 뭔가를 병행하고 싶어요. 근데 뭘 병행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으신다면 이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독서만 하기 불안해서 엉뚱한 걸 병행하고 계실까봐 굳이 병행하고 싶으시다면 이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립니다 라는 거고요. 이것의 전제는 독서를 하고 있다, 독서 습관이 잘 잡히고 있다, 글밥이 차근차근 오르고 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 아이의 문해력과 사고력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전제하에 병행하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들 언제나 댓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